도입, 혁신을 일으키는 학습, 학습의 혁신. 이 책은 교육과 학습에서 일어나고 있는 희망적인 변화에 관한 책이다. 또한 이 책은 우리 모두에게 내재하는 배움에 대한 사랑과 협력의 기쁨을 새롭게 불러일으켜 보다 나은 세상을 만들기 위한 책이다. 오늘날 우리는 어느 곳에 가든지 교육 전반에 있어 한 가지 오랜 화두를 접하게 되는 것 같다. 테마와 질문 방식에는 다음과 같이 약간씩 차이가 있다. 이 세상은 어떻게 변해왔는가? 그리고 이 변화가 교육에 시사하는 바는 무엇인가? 우리 모두가 성공적인 삶을 살기 위해서 지금 학습해야 할 것은 무엇인가? 우리는 이 모든 것을 어떻게 학습할 것인가? 이십일 세기의 학습은 이십 세기의 학습과 어떻게 다르며 이십일 세기 학습의 실제적인 모습은 어떠한가? 이십일 세기의 학습은 어떠한 모습으로 변모해 갈 것인가? 전 세계적인 문제를 해결하는데 이십일 세기 학습은 어떠한 도움이 될 것인가? 이 책은 지난 수십 년간 세상이 근본적으로 변화하여 일상 속에서 학습과 교육의 역할 또한 완전히 변해왔다는 것을 전제로 한다. 지난 수세기 동안 필수적으로 여겨졌던 비판적인 사고와 문제 해결 능력 등이 오늘날 더욱 중요시되고 있으며, 이에 더해서 이십일 세기에는 이러한 스킬을 일상에서 배우고 실천하는 방식이 급속도로 변하고 있다. 게다가 디지털 미디어 사용법과 같이 오십 년 전에는 상상조차 하지 못했던 스킬을 이제는 익혀야만 하는 세상이 되었다.
다음에 제시하는 네가지 질문은 간단한 사고 실험을 위한 것이다. 이 실험은 앞으로 교육과 학습에서 일어날 다양한 변화에 대한 이해를 돕는 실험으로 이미 상당수의 교육자와 학교 지도자, 학부모들이 이 사고 실험에 참여한 바 있다. 몇 분 정도만 시간을 내어 실험에 참여하고 나면 우리 시대의 학습에 관한 이슈들이 매우 개인적이고 실감나게 다가오게 될 것이다. 네가지 질문 연습. 먼저 당신에게 자녀나 손자, 조카 또는 절친한 친구의 자녀가 있다고 가정해보자. 그리고 이 아이가 이제 막 유치원이나 유아원 교육을 받기 시작했다고 상상해보자. 이제 다음 질문에 대한 답을 생각하며 메모해보자. 질문 일. 당신의 자녀가 학교를 떠나 세상에 나가게 될 이십 년 후 이 세상은 어떻게 변해 있을 것인가? 지난 이십 년 전 삶은 어땠는지, 그동안 당신이 목격한 변화는 무엇인지 생각해보자. 또한 향후 이십 년간 일어날 일들에 대해서도 상상해보자. 질문 이. 당신의 자녀가 이십여 년 후의 세상에서 성공적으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어떠한 스킬을 가져야만 할까? 질문 삼. 자, 이번엔 당신 자신의 인생에서 가장 깊이 있고 폭넓은 배움의 시기, 즉 학습의 절정기를 떠올려보자. 당신이 최상의 학업 성취를 올릴 수 있도록 당신의 학습 경험을 효과적으로 이끌어준 요인은 무엇이었는가? 네 번째 질문으로 넘어가기 전에 앞선 세 질문에 대한 당신의 대답을 한번 살펴본 후에 요즘 대부분의 학생이 학교에서 어떻게 시간을 보내고 있는지에 대해서도 생각해보자. 질문 사. 앞의 세 가지 질문에 대한 당신의 대답을 바탕으로 학습을 설계한다면 어떤 모습이겠는가?
우리는 다양한 특성을 가진 수많은 그룹을 대상으로 강의를 하기 전에 앞의 질문들을 제시하면서 사고 실험을 해왔다. 놀라운 점은 네가지 질문에 대한 답이 상당히 일관성이 있다는 사실이다. 각 개인의 배경이나 국적을 초월해서 청중은 한결같은 결론을 내렸다. 지금이 바로 이 시대의 요구와 학생들의 필요에 맞추어 교육을 변화시킬 수 있는 최적기라는 것이다. 첫 번째 질문, 지금으로부터 이십 년 후 이 세상은 어떠한 모습이겠는가의 청중은 현재의 사건과 이슈, 도전을 기초로 미래 사회를 전망하는 반응을 보였다. 몇몇 사례를 들어보면 다음과 같다. 새로운 기술과 교통수단의 발달로 더욱 가까워진 작은 세상. 넘쳐나는 정보와 미디어의 홍수 속에서의 분별력. 국제경제의 변화가 전 세계인의 일자리와 수입에 미치는 전방위적인 영향력. 물과 식량, 에너지 등 기초 자원을 둘러싼 긴장감. 환경문제 해결을 위한 국제협력의 시급성. 사생활 보호와 보안, 테러리즘에 관한 우려의 증가. 혁신을 통해 국제 경쟁력을 갖추기 위한 경제적 뒷받침의 필요. 다양한 언어, 문화, 지역 및 시간대를 아우르는 팀원들과의 업무 증가. 시간, 인력, 자원 및 프로젝트 관리의 개선에 대한 요청. 두 번째 질문, 당신의 자녀가 이십 년 후의 세상에서 성공적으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어떠한 스킬을 가져야만 할까는 이 책에서 다루는 이십일 세기 스킬의 대부분의 내용과 연관될 수밖에 없다. 이는 이러한 스킬을 배우는 과정에서 수반되고 하는 가치관과 행동양식, 즉 호기심과 배려심, 자신감과 용기 등과 같은 내용도 포함된다. 이 책에서 다루는 이십일 세기 스킬을 편의상 세 가지로 분류하면 다음과 같다.
학습과 혁신을 위한 스킬, 비판적 사고와 문제 해결 능력, 의사소통과 협동 능력, 창의성과 혁신, 디지털 literacy skill, 정보 literacy, 미디어 literacy, 정보통신기술 literacy, 직업 및 생활 관련 스킬, 유연성과 적응력, 진취성과 자기주도성, 사회성과 다른 문화와의 상호작용 능력, 생산성과 책무성, 리더십과 책임감. 세 번째 질문. 당신이 최상의 학업 성취를 올릴 수 있도록 당신의 학습 경험을 효과적으로 이끈 요인은 무엇이었는가에는 한층 더 흥미로운 답들이 보인다. 우리가 지난 수년 동안 들었던 이야기들을 종합해보면 다음과 같은 테마가 도출된다. 개인의 내재적인 열정에 기반한 학습에 대한 강도 높은 도전, 외부의 집중적인 보살핌과 개별화된 지원, 가령 애정어린 부담감을 주는 교사, 엄격하면서도 자상한 코치, 영감이 있는 학습 안내, 실패에 대한 전적인 용납, 실패로부터 얻은 교훈을 바탕으로 현재 직면하고 있는 새로운 도전을 헤쳐나갈 수 있도록 전적으로 지원. 특히 마지막 항목 실패에 관한 내용이 매우 중요하다. 실패를 경험하더라도 충분한 지원이 뒷받침된다면 손쉽게 얻은 성공에서보다 훨씬 더 많은 교훈을 얻을 수 있기 때문이다. 하지만 이는 분명 오늘날 시험 위주의 학교 체제에서는 그다지 환영받는 방법은 아니다. 네 번째 질문. 앞의 세 가지 질문에 대한 당신의 대답을 바탕으로 학습을 설계한다면 어떤 모습이겠는가는 우리 모두가 올바른 학습이라고 믿고 있는 바와 대부분의 학교에서 실제로 이루어지는 학습 간의 괴리를 일관되게 보여준다.
가령 일의 세계에서는 점차 팀워크를 통해 문제를 해결하거나 새로운 것을 만들어내는 경우가 많아지고 있다. 그런데 왜 학생들은 대개 혼자 공부하면서 교사의 인정을 받기 위해서 다른 학생들과 경쟁해야 하는 것일까? 또 기술은 우리 자녀들의 일상의 일부분이다. 그런데 왜 교실에서 자신의 기술 활용 능력을 확인받아야 하고 제한된 학교 내 컴퓨터 이용 시간을 위해 경쟁해야 하는가? 또 세상은 흥미로운 것, 현실의 도전, 문제, 질문으로 가득하다. 그런데 왜 학생들은 한 과를 끝날, 끝낼 때마다 현실과 동떨어진 교과서 질문에 답하느라 시간을 허비해야 하는가? 또 한 사람이 관심을 갖고 있는 프로젝트를 수행하면 자연스럽게 모든 학생에게 전파된다. 그런데 그토록 많은 교실 수에 비해 학습 프로젝트의 수가 적은 이유는 무엇인가? 또 혁신과 창의성은 우리 경제의 미래에 매우 중요하다. 그런데 왜 학교들은 창의성과 혁신을 개발하는 데 시간을 투자하지 않는가? 이상 네가지 질문을 이용한 사고 실험을 통해 우리는 학습의 미래에 대한 청사진을 간단하게 그려낼 수 있다. 만약 마법 같은 일이 일어나 이 네가지 질문에 대해 우리가 공감하게 된 바를 즉시 현실화할 수 있다면 학교는 지금과는 매우 다른 곳이 될 것이다. 이 책에 관하여 다행히도 전 세계의 많은 학교가 학생들이 이십일 세기에 성공을 거둘 수 있도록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학습을 디자인해 가고 있다. 싱가포르에서 시드니, 헬싱키에서 홍콩, 영국에서 미국에 이르는 수많은 학교가 학생들이 혁신적인 사고를 습득할 수 있도록 학습 내용과 방법을 혁신하고 있다. 또한 전 세계적으로 급증하고 있는 디지털 학습자에 맞추어 교육 매체를 재정비하고 이십일 세기의 새로운 추세에 따라 학습 방법과 방법을 맞춰가고 있다.
이 책은 세계적으로 학습의 지형이 왜 그리고 어떻게 재구성되고 있는지, 또한 이십일 세기 스킬 운동이라 불리는 포괄적 변화 추세가 우리 주변에 있는 학교에 어떠한 변화를 일으킬 것인지에 대한 책이다. 학부모와 교사, 학교 행정가, 그리고 정책 결정자 모두가 우리 아이들이 성공적인 장래를 맞이하기 위해서는 현재 무엇을 학습해야 할 것인가에 대한 분명한 비전을 가지고 있어야만 한다. 우리의 교육과 미래를 걱정하는 사람이라면 누구든지 이 시대에 맞는 배움을 찾아낼 수 있도록 방향을 제시해 줄 로드맵이 필요하다. 이 책이 이십일 세기 학습으로 향하는 길에 유용한 지침서이자 든든한 동반자가 되기를 바란다. 이 책의 구성. 제일 부에서는 이십일 세기가 우리에게 가져다 준 순탄치만은 않았던 출발선을 간단하게 조명해보고 현재 교육과 학습이 맡고 있는 새로운 역할에 대해 살펴볼 것이다. 또한 사회의 발전 단계에 따라 교육이 수행했던 역사적 역할을 되짚어보고 학생들이 졸업 이후 진입하게 될 이십일 세기 미래의 직업세계와 그 전망에 대해 탐구할 것이다. 이어서 교육으로 집중되고 있는 막대한 힘에 대해 살펴볼 것이다. 즉, 학습을 새로운 국면으로 전환시키고 이십일 세기의 성공적인 학습자, 근로자, 시민이 되기 위해 우리가 무엇을 배워야 하고 어떻게 배울 것인지를 변화시킨 힘에 대해 논의할 것이다. 또한 이 장에서는 변화를 저해하는 요인들을 알아보고 우리 시대에 가장 적합한 새로운 학습이 어떠한 것인지를 살펴볼 것이다. 제이 부에서는 주요한 이십일 세기 스킬 각각의 특성을 설명한다. 삼 장에서는 교육관의 변화를 유도하기 위해 이십일 세기 스킬 파트너십, 즉 피이십일이 개발한 프레임을 소개하고 첫 번째 이십일 세기 스킬인 학습과 혁신을 위한 학습에 대해 다룬다. 이어서 이십일 세기 스킬의 두 번째와 세 번째 주요 영역인 디지털 literacy와 사회생활 및 일상에서의 필요한 스킬을 다룬다.
아울러 각 장에서는 혁신적인 학습 프로젝트인 Think Quest를 통해서 이십일 세기 스킬이 어떻게 학습되고 있는지 구체적인 사례를 보여준다. 제삼 부에서는 이십일 세기 학습의 실제적인 측면에 대해 다룬다. 육 장에서는 강력한 학습 동기부여 방법으로 잘 알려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교과 내용 전달의 부담감으로 인해 간과되곤 하는 질문과 문제의 참여 유도 방법에 대해 살펴본다. 이어서 질문과 문제가 동력화하는 이십일 세기 학습의 새로운 프레임, 이른바 학습 자전거 모형을 소개한다. 아울러 이 모형이 다가올 혁신의 시대에 증가하는 창의성과 혁신에 대한 요청에 대해 어떻게 대응해 갈 것인가에 대해 분석해 본다. 팔 장에서는 이 모형이 지니는 학습적 가치와 효과적인 학습 방법을 입증해주는 연구 및 경험적 자료에 대해 다룬다. 또한 여기서는 피 이십일의 각 교육 지원 체제들이 이십일 세기에 맞는 학습으로의 이행을 위해 어떻게 협력해 가고 있는지 알아본다. 이를 통해 우리가 현재 가지고 있는 스킬에 기반한, 기반한 모델이 어떻게 하면 미래 사회의 학습 모델, 즉 전문성을 기반한 모델로 발전해 갈 수 있을지 그 가능성에 대해 살펴보는 것으로 끝맺고 있다. 마지막으로는 미래 사회에서 학습이 어떻게 문화의 중심으로 자리매김하고 학교의 학습 네트워크와 온라인 서비스가 미래의 세계 시민들에게 어떠한 의미가 될지 등에 대한 비전을 제시한다. 아울러 우리 시대가 직면하고 있는 전 세계적 차원의 도전, 그리고 전 세계의 학생과 시민이 학습을 통해 이십일 세기 디자인 프로젝트에 참여하여 더 나은 세상, 더 의미 있고 기억에 남는 배움을 만들어 나가는 일에 기여할 수 있도록 하는 방법을 모색하는 것으로 끝을 맺는다. 기타 부록에서는 이십일 세기 학습과 관련된 다양한 자료와 간략한 역사, 학습 프레임, 핵심 이십일 세기 스킬의 기억을 돕는 간편한 방법 등을 제시한다.